의사가 경계하는 중국집 메뉴 top 3 진짜 이유는? 의사들이 실제로 환자분들께 이건 조심하세요 라고 하는 메뉴 top 3와 그 이유 바로 알려드립니다. 궁금하시면 지금 화면에 철가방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3위 군만두 튀김. 기름에 튀겨낸 음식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50대 남성 환자 중 식전에 만두 두 접시 즐기시던 분 위장장애와 체중 증가로 병원을 찾으셨죠. 2. 짬뽕 국물. 짠맛, 기름기, 칼로리가 모두 한꺼번에 들어있어 혈압 부종 있으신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. 국물만 드시는 게 오히려 더 건강에 악영향입니다. 1위 탕수육. 탕수육 특히 부먹찍먹과 상관없이 부드러운 튀김옷, 달콤한 소스, 높은 칼로리에 설탕, 나트륨 다량 함유. 가끔 즐기는 건 괜찮지만 적당히 조절해서 드시면 좋아요. 여기서 잠깐, 중국집 주방장은 탕수육을 부먹일까요? 찍먹일까요? 배달앱 누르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BLUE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